진짜 이게 플라이가 진짜 홈런이 되는 이 구장 이거 어떻게 할 거야 이거. 아, 조경준 나이스! 아, 간다 간다 간다!
준비, 준비, 민호 준비, 민호 준비. 살았어, 살았어.
민망하네. 이러고 못 치면 더.
자, 우리 기아 2군 출신 윤민호 씨의 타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볼 잘 본다! 볼 잘 봐! 너무 참는 거 아니야? 야, 민호야, 투 스트라이크 3볼까지 만들고 해! 일부러 헛스윙해!
그렇지, 좋아, 좋아. 그래, 똑똑해.
아, 이거 거의 고의사구로 많이 내보내. 고의사구인데, 이거. 오! 아, 일부러 그런 거 아니야?
이제 그만 던져요.
아, 너무 견제하는 거 아니에요? 너무 견제하는 것 같은데.
아니, 우리
그러니까 그 타석에서 맞지.
아니, 우리는 선출님한테 한 번도 안 피해가고 승부 계속하는데. <laughs>
오! 좋아! 선출을 열심히 해야 돼! 나이스맨! 진짜 슬라이딩 어떡하냐? 진짜 슬라이딩 어떡하냐? 진짜 슬라이딩 어떡하냐? 맞지, 민호야?
나 저렇게 못해.
아, 민호야, 너 다음 3루야. 아, 너도 알지?
저거 잡은 거야?
그럼 어떻게 날라잡냐 이거.
아, 오늘 뭐 영상 볼 거 많네. 프로에서 쉬고 있는 애 데리고 온 거 아니야? 은퇴한 게 아니라 프로에서 쉬고 있는 애 데리고 온 거 아니야?
잘생겼어.
아유, 야구만 성공했어도 대스타가 됐을 텐데.
아이고.
좋아, 좋아, 좋아. 아, 진짜 왜 자꾸 이렇게 해. 너무 좋은. 아, 진짜. 아, 자, 자, 갑시다, 갑시다, 갑시다. 너 늘 때가 3루밖에 없어.
알았어.
응. 어디 가려고? 모자 쓰고. 아까 그거 어디 했어?
못해요, 못해요. 못해, 못해. 그런 거 기대하지 마. 에라만 안 하면 다행이다.
어, 좋아, 좋아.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우리가 앞서고 있어. 야, 이 윤재를 숏에 빼면, 투수 올리면 또 숏 들어갈 애가 없어. 숏 들어갈 사람이 없고. 상인이 빼니까 서글퍼?
아닙니다.
괜찮아?
보고 있었어요.
다음에 또 쳐.
알겠습니다.
너 세 타석 쳤냐?
두 타석 쳤습니다.
두 타석 쳤어?
좋았어요.
세 타석 아니었어? 우리 점수 저렇게 많이 뽑았는데?
오, 아닙니다. 처음에 저거랑 두 개, 아까 못 막는 거 두 번.
안심을 할 수가 없다. 안심을 할 수가 없어. 잘 치지? 진홍아, 잘 치지?
잘 가잖아요. 잘 치는 사람 많잖아요. 그리고 제 공을 잘 쳐요, 윤태가. 그냥 갖다 놓고 그냥 오늘 그래서 빠르게 안 던지는 느낌으로 했는데 제구.
수비가 도와줬어야 되는데. 아이. 보자, 보자, 보자. 야! 아, 씨!
어깨는 풀렸어. 방까지 배트볼 던지고 와서.
아, 뭐 레슨하고 왔어?
어깨는 풀렸어. 방까지 배트볼 던지고 와서. 어깨는 풀렸어. 방까지 배트볼 던지고 와서.
보자, 보자, 보자. 야! 아, 씨! 야, 왜 아주 기본 강견 아니야? 상인아, 형이 미안하다. 미안해. 아, 나 진짜 얼탱이가 없네, 저거. 해봐. 야, 해주세요. 우리 쇼시 하자면 하는 거지, 뭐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합시다.
안 났어, 안 났어.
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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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님! 아, 수비벽이 넓다! 아, 민호야! 그렇게 인정하는 거 너무 좋다! 그러니까. 아니, 선출보다. <laughs> 야, 상인아. 너 투수 하냐? 다른 데서?
저 거의 안 합니다.
거의 안 해? 너 왜 투수 안 해? 아이씨. 넘어갔다, 씨. 타임이요! 건성아! 아니야, 안 내릴 거야, 안 내릴 거야. 안 내릴 거야. 괜찮아. 3번 타자 이노 씨, 박인호 씨까지 상대하고, 어차피 4번 타자는 윤기형 올려가지고 할 거야.
그래, 그래. 그래, 그래. 오케이.
그러니까 3번까지만 형이 잡아준다 생각하고.
공 좋았어요. 근데 1, 2구 안 잡아줘가지고.
아니, 근데
그러니까 초구 높, 그거 스트라이크인데.
이게 난 넘어갈 거 생각 안 했는데.
예. 아니, 우리가 지금 어쩔 수 없어.
와, 넘어갔어. 이건 맞는 순간 넘어갔다
카운트 안 좋아서.
아, 진짜?
생각했어. 괜찮아, 괜찮아.
난 좀 먹힌 줄 알았는데.
괜찮아. 괜찮아요. 자, 또 이렇게 홈런을 맞아버렸네. 가자, 가자, 가자. 여기까지만 하자. 타임! 여기까지 하자. 윤기야.
나 일로잖아.
너 어디가?
일로.
아니야, 너 빨리 와. 광우 형 세컨. 예. 영삼이 형 퍼스트.
일로 가시는데.
괜찮아. 주자 도루 줘도 되니까 제구만 잡고 가지고 놀아. 똑같은 볼 계속 던지지 말고. 형님 써도 내야 괜찮아? 돼? 괜찮아요? 진짜?
어.
괜찮겠어?
그럼.
오케이, 오케이. 그러면은 민호야! 퍼스트! <laughs> 그래, 너의 자리를 찾아줘야지. 어떡하겠냐. 형, 출이야, 출. 맞아도 돼. 형이 잃을 거 없어.
난 오늘만 산다.
야, 다음에 가면 마지막 너 타석 온다. 볼넷으로 살아나갈 생각하지 마. 만들어 쳐, 알았어?
공 안 좋아.
공 안 줘도 만들어 쳐.
좋아, 좋아, 좋아.
괜찮아, 괜찮아. 어차피 큰 거 맞으면 2루에 있나 1루에 있나 똑같아. 걔만 잡아.
진짜 내가 피하지 말라 했지. 내가 피하지 말라 했다, 진짜. 야, 게임이 결국엔 또 이렇게 되는구나, 진짜. 쉽게 간 적이 없어요.
오, 됐다. 아, 국물이야? 홈런이다.
그러니까 이게 플라이인데, 이 플라이가 이게 홈런이 되면 어떡하냐고. 아, 진짜.
나도 저거 칠게.
왜 그래? 너도 그냥 툭 맞추면 되잖아. <laughs> 대시, 대시, 대시. 나이스! 세이브?
몇 분에 끝내야 되지?
10분.
4분밖에 안 남았는데? 오케이, nice ball, nice ball!
남은 시간이 4분밖에 없네.
오케이, nice ball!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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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윤경 화이팅! 오케이. 됐어, 됐어. 됐어, 3분. 좋아, 좋아, 형. 빨리 해야 돼.
타임! 고의사고요. 타임! 고의사고요. 자, 수비 집중!
제가 제일 못 치는 타자예요.
아니야, 아니야.
잘 치시면서.
자, 여기서 잡아야 돼!
네, 나이스 볼! 자, 내야 가까운 데 있어요, 가까운 데 있어.
나이스!
자, 한 이닝 더 들어가려면 어쩔 수 없었어. 한 이닝 더 들어가려면 어쩔 수 없어. 자, 우리 이제 공격 들어가야 돼.
아, 민호가 실축하는 바람에.
나이스 형님. 윤재야, 다음 이닝 만약 들어가게 되면 우리 들어가야 되잖아. 준비해, 다. 아, 그래. 자, 우리 한 점이면 충분하니까 3점 뽑아봅시다. 3점. 아, 윤재가 한 점 막아줄 거야. 아우, 야구 어렵다. 초구 2구부터 승부 들어가라니까 제구 못 잡아가지고 말이야. 두들 맞고 중풀인데 홈런 맞지. <laughs>
약간 뭔 느낌인지 알겠다. 엄청 채공 시간이 기니까 다 잡히는 건데.
그래, 다 잡히는 거야. 다 잡히는 거야, 저거는. 여기가 진짜 중풀이 너무 홈런이 되는 구장이 너무 많아. 좀비리그야, 좀비리그. 바꿔야 돼. 여기는 진짜 MC리그가 아니고 좀비리그로 바꿔야 돼. 타자가 죽질 않아. 계속 살아나. <laughs> 죽은 것 같은데.
잡았다 싶으면 홈런이야.
3점은 뽑아야지 또 막 다음에 가서 또 기대라도 해보지, 이거. 이거 2명 살아나가고 민호가 하나 치면 끝나겠네. 고의사고. 그럼 만루잖아. 그러면 딱 우리 또 윤재가 1루 딱 1번 타자 시작되는 거야. 안 타는 적이 그럼 뭐 후루 깐 거지 뭐. 아, 나이스, 나이스! 자, 시작됐어, 시작됐어! 자, 다시 시작해보자! 아, 흔들어줘야 돼, 흔들어줘야 돼. 흔들려, 자꾸 흔들려. 오케이. 아, 이거 안 떴어? 양팀 다 진짜 빠따 좋다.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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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슬라이딩! 나이스!
감독님, 골라요 혹시?
뭐 채우면 더 좋지. 우리 1번 타자로 더 잘하는데 뭐.
왜 나간 거야? <laughs> 왜 나간 거야?
관상용이요?
너 만들어 치라고 했지, 내가. 걸어 나오.
들어가지를 못했어요.
<laughs>
관상용이냐고. 어?
아, 좋아, 좋아, 좋아. 주자 계속 채워도 돼. 나이스, 나이스. 좋아, 좋아, 좋아.
왜 안 가? 왜 안 가?
아, 괜찮아. 뭐 민호 다음에 가겠지 뭐. 민호 다 생각이 있어. 아, 나이스. 좋아, 좋아.
몸쪽이 짜네. 야, 아까 너 볼넷 나갈 때 또 그 볼 아니냐? 몸쪽이 짜.
졸라 일관적이야. 졸라 일관적이야.
괜찮아, 괜찮아. 일관적이면 돼. 일관적이면 돼.
땡겨줄만도 한데 계속 일관적.
자, 마지막 공격인데 원아웃에 또 만루가 상황이 만들어졌습니다. 아, 잘 본다. 형, 너무 고민하지 마. 리드, 리드, 리드. 병선 안 돼. 나이스, 나이스. 지금 우리가 중심 타선이니까 충분히 점수를 뽑을 수 있는데. 들어와, 들어와, 들어와. 세컨 가고. 윤재 가자, 윤재 가자, 윤재 가자.
나이스 깍두기.
아, 나이스! 아, 조경준 나이스! 아, 싹쓸이 2루타!
나이스.
자, 우리 한 점 가지고는 안 돼. 자, 한 점 가지고는 안 돼.
Nice nice.
저기도 다음에 1번 타순이야.
우리 마무리 못 믿어? 윤재 못 믿어 윤재?
윤재 좋아. 윤재야, 얼른 몸 풀어라.
뭐야? 아직도 안 풀었어? 어디 갔어? 승점 널리 널리 널리. 또 하려 그런다, 또 하려 그래.
네.
선출 하나 들어와서 다 팀 분위기 가네?
아, 이렇게.
그렇다 해줘, 그렇다 해줘. 다 이.
민호야, 나는 진짜 개인적으로 선출이 좀 약간 거만 떨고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해.
으쌰으쌰.
근데 우리 민호가 나랑 딱 부합되는 이 선출이야. <laughs>
그만하지 않은데 왜?
아, 그러니까. 우리 민호가 개그 코드도 좋고 아주 좋아.
아까 일루 송구 상대가 당황한 것 같지? 상대가 당황한 것 같지?
<laughs> 그때 좀 얕봤을 거야, 우리를. 기아 2군 외야 선출 서드 송구.
30분 지나면 주말만.
2시까지, 아, 야구 2시까지 야구하자.
좋았다. 윤기영만 지각이다 오늘.
<laughs> 윤경 집에 못 가. 윤경 집에 못 가. 오늘 학원 못 간다. 교체로 사람이 없어.
윤기영 올림픽 공원까지 가야 되는데.
아! 갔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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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야! 야, 이게 내 이럴 때 보람을 느낀다. 야, 라이나, 생짜 라이나로 가버리네. 이기려면, 자, 5점 더 내야 돼. 이기려면 5점 더 내야 돼. 아, 준성아.
야, 나이스.
아, 형, 나이스.
야, 신성이
아,
어.
형. 나 오니까 경준이 형 잘한다. 나 오니까 경준이 형 잘한다.
그래, 그럼 경준이 형 오는 날엔 너 선발로 맨날 와. 알았지?
알았어.
오.
함부로 치면 안 돼.
아, 강우 형이 또 한 번 잡아봐라 이거잖아.
강호도 던져봐야
MLB 스타일, MLB 스타일.
그렇지? 내가 3루로 또 칠 땐가 하면 또 잡아봐. 이런 거지 뭐.
이게 뭐야? 이게 농구 스코어도 아니고.
<laughs> 핸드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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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핸드볼. 아, 역시! 아, 예, 이런 게 3루타인데. 야, 이게 단타라니. 아유, 진짜.
강호 형님 뻔했네.
야, 집에 갈 생각 하지 마.
가자, 가자, 더 내야 돼.
서지! 아, 되자! 오늘은 참 3점 더 내도 불안해. <laughs> 쟤네도 상위 타순에서 점수를 뽑는다 치면 한 진짜 5, 6점 이상은 달아나야 되는데. 아니, 우리의 선택은 없어. 이제 뉴페 쪽에서 이제 <laughs> 게임을 놔야지. 우리는 혹시 뉴페가 게임 안 놀까봐 점수를 더 뽑아야 되는 거고. 우리 인호 씨만 가주면 좋지. 빠따다.
오케이.
아휴, 놓쳤다, 놓쳤어.
씨발, 한 번만 더 와라.
놓쳤어, 놓쳤어.
한 번만 치고 가보자 좀.
넌 고의사구야.
말로 있으면 되잖아. 말로에 고기 사올걸?
말로의 고의사구 하는 데도 있죠.
오케이. 아, 이렇게 맞아.
자, 마지막 좀만 집중합시다.
조금만 받아줘.
광우 형, 숏.
내가?
없어. 숏 볼 사람 없어.
아니, 안 돼.
쟤 아까 서드에 송구하는 거 봤잖아. 윤경 괜찮아? 아니, 수비 내가 들어갈게. 마무리하고 집에 가. 빨리 가려면. 아, 안우 형 세컨 들어오면 되니까. 내가
아니면 내가 왜 갈까?
센터 가면 돼. 아, 센터 할 거 없어. 그럼 빠져.
그러면 형.
빠져. 너 퍼스트.
형 불러.
안우영! 세컨이야, 세컨. 윤기 형! 가봐요, 가요. 심판님! 55번 강영규 아웃! 투수 교체요! 이윤재, 강영규 아웃! 아, 자, 여기, MC구장 센터는 사실, 뭐, 무난하게 캐치 할 게 없어요. 이제 그물망 안타도 많고, 뭐, 아까도 홈런 중풀이 되는 게 홈런이 됐기 때문에. 광우 형! 나 쪽으로 오면 나 이렇게 줄 테니까 와야 돼. 빼고 와야 돼. 아이고, 볼! 윤재 잘한다! 볼이야? 아, 저 초구 저게 볼이야? 아, 투수 행진은 지금 센터 중견수를 보고 있습니다. 아, 뭐, 제가 야구 처음 시작할 때, 네, 센터부터 시작했어요. 센터부터 시작을 해서, 그 다음에 유격수로 들어와서, 그 다음에 이제 투수까지 이렇게 센터 라인으로 제가 했었죠. 저도 지금 이게 올 시즌 첫 게임 나온 거라서, 아, 나한테 왔어, 나한테 왔어. 아, 나한테 왔어. 형 거, 형 거, 형 거, 형 거. 형 거, 형 거, 형 거. Nice! Nice, nice! 아, 준성아, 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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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ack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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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ack! 아이고야! Secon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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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econd! 아, 이제 여기서 타임 한번 걸어줘야 돼요. 심판님 타임이요! 지금 이제 선출이잖아요. 출이잖아. 여기서 쟤를 내주면은 쌓여 주자가. 그럼 점수를 3점 더 이상 내줄 수가 있어. 그러니까 맞더라도 무조건 승부로 봐야 돼. 알았어? 어. 맞더라도. 맞아도 2점인데 투아웃이잖아. 그 다음에 하나 잡으면 되거든. 야, 이게 지금 선출이야. 여기서 선. 아이고, 뭐! 저도 마찬가지지만 우리 투수들한테 선출 피하라 하지 않아요. 맞을 때 맞더라도 승부를 봐야 됩니다. 아, 물론 여기서 이제 그냥 고의사구 할 수 있죠. 주자를 이렇게 이제 쌓아버렸네. 그러니까 이게 고의사구 해도 의미가 없어. 이렇게 때리면. 근데 저 친구가 이제 3런을 차지 않는 이상.
아, 내가 잡았어! 내가 잡았어! 아, 나이스! 아, 마무리 이렇게 감독이 해먹어도 되는 거야. 아, 야, 나도 나한테 안 올 줄 몰랐지. 아, nice, nice, nice.
야, 재미 다 봤네.
아, 아,
마지막 승리를 형이 직접.
아유.
첫 승리를.
이 사람 아픈 사람 맞아.
고생하셨습니다, 고생하셨습니다. 고생했다, 고생했어.
구이가 좋은데?
고생했어, 고생했어. 고생했습니다.
나이스. 고생하셨습니다.
자, 모이겠습니다. 아우, 나 이 감독 1승 하기 진짜 힘드네. 아. 자, 오늘 이번 시즌 저의 첫 승이자, 아, 우리 산작 첫 승 너무, 아까 고의사구 일부러 우리 한 이닝 더 들어가려고 일부러 두 명 다 고의사구 한 거거든요. 시간이 촉박해가지고 거기서 만약에 맞았으면은 질질 끌려가다가 우리가 그냥 게임 끝났을 것 같은데.
결국에.
자, 고생하셨습니다. 자, 하이파이브 한번 하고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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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생하셨습니다.
고맙습니다.
자, 자, 합시다.
이제 연승하면 돼. 이기기 진짜 어렵다.
아, 진짜 1승 하기 진짜 힘드네. 아우. 아, 또 이런 재미로 감독을 하는 거 아니겠어? 재밌네.
요즘 다 저렇게 이겼잖아, 역전해가지고.
아, 오늘 첫 승인데 제가 살게. 내가 살게.
그럼 제일 비싸.
아씨.
가보장 가시죠. <laughs> 점심 특선.
뒤질래?
형.
아니, 아니.
오늘 날이다.
오늘 가보자. 오늘 가보자. 자, 오늘 진짜 꿀잼 게임 했습니다. 꿀잼 게임. 아, 이거 6번하고 7번하고 원아웃인가 기어가지고 이거 계속 시간 끌면은 우리가 다음 이닝 못 들어갈 것 같아가지고, 예, 최대한 빨리빨리 속행을 시키고자 에러 나올 수 있는 확률, 숏이나 서드 뭐 여기 나왔을 때 1루로 송구할 수밖에 없잖아요. 예, 1루에 비어 있으니까 타자주자가. 그때 이제 송구, 악송구로 인해서 또 이제 에러가 나면 또 이제 계속해서 이제 공격을 하니까 시간이 계속 delay가 될 것 같아 가지고 그냥 주자를 빨리빨리 채웠어요. 채워가지고 가까운 베이스 그 작전이 좀 잘 먹혀 들어가지고 9번 타자가, 예, 아웃이 당하면서 우리가 3분인가 2분 남겨놓고 새 이닝 들어갔습니다. 새 이닝 들어가서 바로 이제 이렇게 대량 또 득점을 우리도 상위 타순부터 하다 보니까, 네, 대량 득점을 하면서, 네, 역전을 했고, 마지막에 이제 선수가 형님 한 명이 시간이 이제 많이 delay 돼가지고 이제 빨리 집에 가봐야 된다 해서 이제 그 형을 집에 보내면서 이제 제가 이제 땜빵으로 이제 공을 던지지 못하는데, 이제 여기 보시다시피 이제 여기 센터가 여기 할 게 없으니까 이제 이쪽으로 왔는데, 센터 쪽으로 라이너가 두 개가 오는 바람에, 제가 또 중견수 출신 아닙니까? 그래서 센터 쪽에 오는 그 볼들을 두 개를 제가 다 잡아내면서 승리를 지켜냈습니다. 만약에 그게 이제 다 빠지거나, 네, 못 잡았으면 아마 역전을 당했을 수도 있거든요. 오늘 저희가 게임을 잡으면서 제 감독 첫 승을 했습니다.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